버스에 어떤 소년이 있었습니다. 그 소년은 무당벌레 모양의 이어폰을 끼고 노래를 듣고 있었는데요. 옆에는 할아버지가 앉아 있었습니다. 할아버지는 귀에 벌레가 붙은 줄 알고 그 소년의 귓방망이를 후렸다고 합니다. 시력이 안 좋은 소녀가 있었는데요. 안경이나 렌즈를 다 빼고 버스를 탔습니다. 마침 옆에 있는 아저씨가 개를 안고 있어서 아유 귀엽다 하고 만져보았는데요. 알고 보니 목도리였습니다. 한 소년이 물건을 주문했는데 일주일이 지나도 배송이 오지 않았습니다. 소년은 화가 나서 항의를 했는데요. 대표 관리자가 이렇게 답했다고 합니다. 사실 물건은 오지 않습니다. 제가 도박을 하느라 고객님들이 입금해주신 돈을 다 써버렸습니다. 그래도 아직 입금해주시는 고마운 분들이 계시니 이번 주에 입금받은 것으로 크게 한방 터뜨려서 조만간에 배송해드리겠습니다. 아, 이번엔 터져야 될 텐데 진짜. 항상 행복하세요. 한 소녀가 가족들이랑 여행을 가는데 엄마가 소녀에게 말했습니다. 기억나니? 너 저기 횡단보도에서 울고 있는 거 내가 데려갔잖아. 이 말을 들은 소녀는 지고 싶지 않은 마음에 네 아줌마 기억해요 라고 했다가 거기서 내릴 뻔했다고 합니다. 할아버지들이 커피를 마시면서 요즘 권씨가 안 보인다고 하니까 옆 할아버지가 죽었겠지 하고 다들 그런갑다 하고 얘기하고 있었는데요. 그때 권씨 할아버지가 커피를 마시러 나타났다고 합니다.